안녕하세요, 길박입니다. 자, 오늘은 4월의 마지막 날, 자, 4월 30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금요일인데요. 제가 좀 늦장을 부렸습니다. 오늘 지금 현재 시간은 9시가 다 됐어요. 9시인데 이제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일 끝나고 소주 두 병만 먹으면 이렇게 결결 되네요. 자, 좀 힘들어서 <laughs> 좀 집에서 버팅기다가 이제서 나와가지고 가산 디지털입니다. 날씨가 쌀쌀해요, 사실은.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그 안에 털조끼를 하나 입고 나왔어요. 양복 안에. 자, 날씨가 좀 추운데 우리 사장님들 복장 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오늘 뭐 좋은 손님 많이 만나시고, 뭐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정말로 좋은 손님 많이 만나시고 양아치 손님 만나지 마시고 즐거운 하루 만들도록 노력 같이 한번 해보시죠. 자, 길박사와 함께 4월의 마지막 날 대리운전 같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9시 44분입니다. 자, 독산역으로 와가지고 대기를 좀 하고 있는데, 만만치가 않습니다. 만만치가 않아요. 콜이 제가 원하는 콜은 안 나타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정말 조금 이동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소하동 테크노타워 쪽으로 버스가 곧 오니까 그 버스 타고 이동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러면 이거 또 오늘 올라이트 분위기인데 큰일 났네 이거. <laughs> 뭐 콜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여기서 좀 제대로 된 거 하나 치고 내려가려고 했는데, 맘대로 안 되네요 진짜로. 금요일이다 보니까 시내권은 길도 좀 밀리고 북쪽으로 가는 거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서요. 밑으로 좀 가고 싶네요. 자, 대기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뭐 착지 나쁘지 않은데 말이죠. 출발지. 네, 현재 시간은 9시 59분입니다. 자, 콜을 버스 타고 가다가 하나 잡았어요. 그 테크노타워 그 옆에 에이스 광명타워 쪽인데, 자, 망원동 가는 콜입니다. 망원 1동 주민센터라고 돼 있어요. 자, 밑으로 좀 내려가고 싶었는데, 금액을 망원동 35,000원 가드려야죠. 이 정도면. 자, 지금 10시니까. <laughs> 아씨. 근처에서 소하동 이마트에서 용인 천리 신미주 아파트 가는 콜 55,000원. 야, 그거 한 6.5나 7 줬으면 그거 갔을 텐데 좀 아쉽네요. 일단은 망원동으로 이동을 하는 김에, 자, 망원동 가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그 서울 삥바리 쪽으로 해야 될까요? 작전을 좀 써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소소하게 일을 해보겠습니다. Let's go! 네, 지금 망원동 도착을 했습니다. 망원동 주민센터 바로 앞에 도착을 했고요. 콜이 뭐 엄청나게 쏟아지는데, 자, 어떤 콜을 잡고 나가야 될지. <laughs> 야, 한 5만원짜리 정도 하나 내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와, 카카오 추천가로도 좀 노려볼만 하고요. 합정역 행진, 남양주 덕소 45,000원. 바로 옆에서 좀 좋은 거 하나 떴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카카오로 한번 볼까요? 카카오가 시원스럽진 않아요, 지금. 시흥시 4년동 42,000원보다는 아까 덕소 45,000원이 낫겠죠? 지금 여기 오면서 이제 이 콜은 35,000원짜리였는데, 뭐, 시간 한 35분 정도 운행을 한 것 같아요. 잘 온 것 같습니다. 아, 카카오가 계속 띄워주네요. 덕소가 이게 5만원 올라가면 좋겠네. 와, 안양이 5만원, 안양이 5만원, 안양동 5만원. 요걸 가겠습니다. 안양동 5만원짜리 잡았어요, 지금. 망원동 우편 취급국. 망원동 우편 취급국. 요거 잡았습니다, 지금. 고객과의 거리가 한 500m 정도 되는데, 그래서 어떻게 봐야 되냐. 망원역 뒤쪽이네요. 보니까 내려가서, 이렇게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해서 가면 되겠네요. 요 콜을, 이게 지금 그 카카오 메다기로도 올렸다가 추천가로 올렸다가 하신 분이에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요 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님하고 통화해서 한번 안양동으로 이동해 보죠. 안양동. 뭐 주소는 나와 있는데 어딘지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자, 손님하고 통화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온 것 같아요, 망원동은. 네, 시간은 지금 11시 25분. 자, 박달동 시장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자, 원래 운행시간 이거 30분도 안 걸리는 코스인데, 아, 서부간선도로 끄트머리 쪽에 그 철산교 쪽에서 너무 경로 현상이 너무 심해가지고 운행시간이 좀 한 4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자, 도착해서, 아, 콜이 뜰까? 여기서 과연 콜을 잡을 수 있을까? <laughs> 살짝 걱정했거든요. 그런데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아주 좋은 콜이라기보다는 그냥, 소소하게. 자, 연무시장, 수원 연무시장 쪽 가는 콜, 3만원이에요. 가격이 좋아서 잡았어요. 박달시장 공영주차장이라고 하는데 거의 근처거든요, 지금. 거의 근처인데 공영주차장이 어딘지는 몰라요. <laughs> 자, 일단 연무시장 쪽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이동할게요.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12시 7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연무시장 쪽 도착을 했고요. 자, 이쪽은 사실 별 볼 일 없어요. 지금 와서 보니까. 자, 저는 사실은 이쪽으로 온 이유가 이 광교나 이런 쪽에서 뜨는 콜을, 원거리 콜을 한번 잡아보고 택시로 이동할까 하고 했었는데 마땅치가 않네요. 자, 버스를 검색해 보니까 장안구청 홈플러스 쪽 가는 버스가 금방 도착하네요. 그래서 그 버스를 타고 일단은 장안구청 쪽으로 이동을 해서 좀 추이를 보고 안 되면 7770 타고 서울 쪽으로 이동을 할 계획입니다. 일단은 현재까지는 잘 된 것 같아요. 현재까지는 선방을 했어요. 늦은 콜을 잡고 여태까지는 잘한 것 같은데 <laughs> 자, 앞으로가 문제죠. 자, 오늘 날밤 셉니다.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12시 18분. 자, 장안구청 앞에 왔어요. 이쪽에서 지금 7770이 한 12분 정도 남았는데 버스를 기다렸다가 나가려고 그랬거든요. 콜이 하나 떠주네요. 콜 하나 잡았습니다. 자, 요 콜은 어디 가냐면 용인 동백동, 동백역으로 갑니다. 자, 시간은 한 20분 정도 운행. 지금 이쪽에 그 북수원 고속도로인가? 그 북수원 순환로? 그쪽 고속화도로 타고 가면 한 20분 정도면 가니까 뭐 시원하게 한번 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콜을 잡았어요. 자, 물론 이제 그 동백역을 가면 좀 애매해지는 건 사실이죠. 애매해지는 건 사실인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이쪽에서 콜이 하나 또 주네요. 자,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12시 56분입니다. 자, 운행시간 한 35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자, 뭐 이유가 있었겠죠. 경유가 좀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역경유는 아니고 뭐 가는 길 라인에서 이제 살짝 삐져서 나갔던 그런 경유인데요. 도착을 뭐 이제 출발할 때 경유가 있다고 얘기를 해서 뭐 여기 도착하신 분이 여자분이셨는데 기사님 아시죠? 넉넉히 뭐 알아서 줄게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알았다고 그러고 이제 말없이 그냥 운행을 했는데 도착하고 나서 동백역 바로 옆에 내렸어요. 도착하고 나서 3만 원 드리면 되죠 이러는 거예요. 얼척이 없어가지고 <laughs> 기분 좋게 얘기했습니다. 4만 원으로 <laughs> 주시라고 했더니 어떻게 4만 원을 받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계산은 그렇다고 이해를 해달라고 하고 4만 원을 <laughs> 받았습니다. <laughs> 나쁘지 않네요. 그러면은 자, 일단 여기까지 좋았어요. 여기까지 좋았고요. 지금 동백역에서 콜이 뜰 수도 있고, 지금 동백 이마트까지 만약에 걸어간다면 그쪽에서 택트를 해서 또 강남권으로 이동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하나 떠줬으면 좋겠어요. 저 안양 쪽이나 이런 쪽으로 가는 콜 하나 받아봤으면 하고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오늘 뒤가 무겁죠? <laughs> 빨리 가야 되겠다. <laughs> 자, 대기 들어갑니다.
네, 시간은 지금 2시 40분 지나고 있네요, 보니까. <laughs> 자, 동백에서 택트를 해가지고요. 지금 넘어왔습니다. 지금 르네상스 쪽 사거리 넘어왔고요. 자, 이쪽에서 뭐 콜을 하나 잡아봐야 될 텐데, 아, 어제같이 뜬금포로 막 그런 좋은 콜 한번 떴으면 좋겠네요. 아, 정말. 동백에 도착한 게 1시 정도 됐었는데, 동백에서 1시간 한 15분 정도? 1시간 15분 정도 콜 대기도 좀 하고 택트를 하려고 했는데, 아, 택트도 사실 쉽지가 않았고요. 간신히 타고 왔습니다. 진짜 사실은 간신히 타고 왔어요. 자, 아가방 쪽으로 올라가서 역삼역 방향 언덕배기 쪽으로 올라가서 대기를 좀 해볼게요. 서쪽으로 가는 콜 위주로 영업을 하겠습니다. 늦게까지 일 못하겠네. <laughs> 자, 콜 같이 한번 대기하시죠. Let's go! 자, 현재 시간은 3시 45분 정도 됐습니다. 자, 역삼역에서 무한 대기를 좀 해봤는데 역시나 역시나 제가 원하는 콜은 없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동백 1시 도착해가지고 나름대로 10시 출발해서 3시간 동안 한 15만원 정도 매출을 올리고, 아 그래 뒷심 발휘하면 어느 정도는 하겠다 싶었는데, 아 동백 어렵네요. <laughs> 진짜 오늘 좀 꼬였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택트를 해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들, 오늘 밤에는 비가 좀 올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을 나와야 되겠다 안 나와야 되겠다 결정하기 좀 어려운 그런 타이밍인 것 같아요. 일단은 저녁 때 상황을 좀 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4월 한 달 동안 고생하셨어요. 자, 5월은 가정의 달이죠. 가정에 충실하는 가장으로서. 비 옵니다. 지금 비가 와요. 비가. 아이고 씨, 안 되겠다. 자, 얼른 여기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필승!